제227회 의왕시의회 임시회가 3일간의 일정으로 개최됐습니다.
지난 22일 노인사회 활동지원사업 연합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의왕시 공무원을 대상으로 셉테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의왕시 보건소 청계보건지소가 물리치료와 한방진료를 시작했습니다.
의왕시가 2016년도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사업을 결정했습니다.
의왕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2016 청소년 자치기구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왕뉴스 박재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화정입니다.
계절이 바뀌면 가장 먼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대청소 아닐까요? 의왕시가 봄을 맞아 바르게 살기 운동 의왕시 협의회와 합동으로 하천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쓰레기를 정리해서 물길을 터주고 자연보호 홍보 캠페인도 함께 진행했다고 하죠.
깨끗한 하천, 깨끗한 동네 만들기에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왕뉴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지난주 21일부터 23일까지 제227회 의왕시의회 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의왕시의회 제227회 임시회가 지난 21일부터 3일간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 의왕시 한부모 가족 지원 조례안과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 조례안 등 9개 조례안과 의왕도시공사 행정사무조사 계획서 변경 승인의 건, 국립철도박물관 의왕시 유치 건의문 채택의 건 등이 안건을 다뤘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직업을 찾기가 참 어려운데요. 의왕시가 이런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일자리 제공을 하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의왕시 아름채 노인복지관과 의왕시니어클럽은 지난 22일 노인사회 활동지원사업 연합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노인사회활동지원사업은 65세 이상 생활이 어려운 노인들에게 일자리 제공을 통한 소득과 사회 참여 기회를 줌으로써 활력 있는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노인복지사업입니다. 아름채 노인복지관, 대한노인회 의왕시지회, 의왕시니어클럽, 의왕실버 인력뱅크 등 4개 기관이 사업을 맡아 수행하고 올해는 1,370명의 어르신들이 참여합니다. 김성재 의왕시장은 어르신들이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노인복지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의왕시는 공무원 200명을 대상으로 셉테드 디자인 교육을 열었습니다.
의왕시는 범죄 없는 안전한 도시를 이루기 위해 지난 24일 공무원 200여 명을 대상으로 범죄 예방 환경 디자인의 감각과 마인드 함양을 위한 셉테드 디자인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강의는 홍익대학교 국제디자인 전문대학원 김현선 교수의 사람을 위한 디자인을 주제로 원도심 살리기, 범죄 예방 디자인 등에 대해 설명하고 특히 생활 주변 공공시설물 디자인에 대한 공직자들의 마인드 변화가 중요함을 강조했습니다. 셉테드란 구도심, 좁고 어두운 골목길 등 취약지역의 디자인을 개선해 범행 기회를 심리적, 물리적으로 차단하고 지역 주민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범죄 예방 환경 디자인을 말합니다.
만성 퇴행성 질환과 마비 통증 질환 등이 많이 나타나는 어르신들. 이러한 분들을 위해 의왕시 보건소 청계보건지소가 저렴한 비용으로 물리치료와 한방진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물리치료실을 개소했습니다. 의왕시 청계보건지소가 사무실을 리모델링해 3월부터 물리치료와 한방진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물리치료실을 개소했습니다. 물리치료실은 매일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며 노인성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간섭파 및 저주파 치료기를 포함해 총 8종의 치료기기가 구비돼 있습니다. 물리치료와 한방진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물리치료실이 개소됨에 따라 내손 청계 시민들은 한층 더 가깝고 편리한 보건의료가 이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17일 공동주택지원심사위원회를 열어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사업을 결정했습니다. 의왕시는 공동주택지원심사위원회를 개최하고 2016년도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사업을 결정했습니다. 이날 심사위원회에서는 부곡동 새천년 미주아파트 등 5개 단지에 도시미관 개선을 위한 외벽 도색 공사비 일부를 지원하는 결정과 함께 백합아파트 등 16개 단지에 노후 급수배관 교체 및 주차장 보수 등 공동주택 유지관리 사업비 총 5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지원 사업 결정으로 인해 그동안 노후시설로 인한 불편이 해소됨과 더불어 입주자들의 주민생활 편익 개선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16 청소년 자치기구 발대식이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26일 청소년 수련관에서 청소년 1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6년 청소년 자치기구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의왕시 차세대위원회와 해늘청소년 자원봉사단이 여성가족부 참여부문 공모사업에 선정돼 중고등학교 등하굣길 안전 캠페인과 장애인 이용 편의시설 모니터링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주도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김창옥 교수 하면 잘생긴 외모로 여성 팬이 참 많으신데요. 최근에는 소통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만큼 강의의 내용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앞으로 의왕 아카데미는 더 다양하고 알찬 내용으로 꾸며진다고 합니다. 100회, 200회, 300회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의왕 아카데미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어서 의왕의 이모저모를 안내해드리는 의왕 게시판과 일자리 정보가 이어집니다.
먼저 의왕 게시판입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통행을 방해할 경우에는 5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통행 방해 행위에는 장애인 주차구역 내 진입로에 물건을 쌓아두거나 앞이나 뒤, 양측면에 주차하는 행위, 장애인 전용 표시 등을 지우거나 훼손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의왕시에 거주하는 만 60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 우울증이나 고독으로 인한 자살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전문 상담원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채 노인복지관 상담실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시정 소식과 생활의 정보를 제공하는 의왕 소식지, 의왕 세상을 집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의왕시 비전 홍보 담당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 의왕시 찾아가는 자전거 이동수리센터와 유모차 소독 서비스가 새봄과 함께 시작됩니다. 고천동 주민센터를 시작으로 각동 주민센터를 비롯해 의왕역 등 유동인구가 많고 접근성이 좋은 장소를 찾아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됩니다.
기분 좋지. 좋지 뭐. 어떨 거면서. 무료로 받는 게 더 좋지 않아. 돈 안 받은 게. <laughs>
자전거 이동수리센터의 수리 대상은 펑크와 림 교정, 브레이크 및 변속기 조정 등입니다.
의왕시의회 전경숙 의장을 비롯해 7명의 의원들은 지난주 봄철 해빙기를 맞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관내 주요 시설에 대한 점검에 나섰습니다.
왕송호수 레일바이크 공사, 백운로 옹벽 보강공사, 제2경인 연결고속도로 건설공사 등 의왕시의 크고 작은 사업 현장을 찾아 안전수칙 이행 실태도 확인하고 주민들의 불편을 개선하기 위한 방안도 확인했다고 하죠.
의왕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살기 좋은 의왕을 만들기 위한 많은 사업들이 현재 진행 중인데요. 이런 사업들이 진행되다 보면 시민들의 불편함도 따르기 마련이죠.
그럼요. 앞으로도 공사로 인한 소음이나 분진 등 주민들의 환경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더 좋은 의왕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
의왕뉴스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